안녕하세요, 아저씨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욕실 청소를 하다 보면 샤워기로 욕실을 청소하는데 샤워기 줄이 짧아서 청소하기 불편할 때 어, 욕실건이라는 게 있어요. 욕실건을 설치를 해서 청소를 하면 길이 조절도 마음대로 되고 어디든 부착할 수 있어서 오늘은 바로 욕실건 설치하는 영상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제가 어, 인터넷에서 이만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어, 욕실건 아니면 뭐 욕실 청소건 이렇게 검색하시면 어, 엄청나게 종류별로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설치를 하시면 돼요. 자, 욕실건 구성품 중에 T자형 밸브가 있습니다. 이 T자형 밸브 중에는 그냥 T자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것처럼 온오프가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는 한 온오프가 되어 있는 거를 쓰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설명을 할게요. 설치는 간단합니다. 세면대나 변기에 보면 이런 밸브가 있습니다. 이걸 앵글 밸브라고 하는데 일단 잠그고요. 몽키 스파너로 풉니다. 근데 오래된 것들은 이게 깨질 수 있어요. 깨지, 깨지면 이 너트 부분이 깨질 수 있습니다. 오래된 것들은. 그럴 경우에는 창물점 가시면 어, 이천 원, 이천 원이면은 똑같은 거 팔아요. 그리고 플라스틱으로 된 것도 팔고 이런 똑같은 거 팔거든요. 이걸로 갖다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뺀 다음에 T밸브 있었죠? T밸브 안에 이 고무 패킹이 있어요. 고무 패킹을 끼우고 고무 패킹을 끼우고 잠그시면 돼요. 이렇게 잠그시고 아까 뺐던 거는 이것도 이 안에 고무 패킹이 있습니다. 이거를 여기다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잠그면 되고 이 호스도 어 이렇게 어 플라스틱으로 말려 있는 것도 있어요. 거기에 여기에 패킹이 있습니다. 그 고무 패킹을 끼우고요. 조이는 곳마다 고무 패킹을 하나씩 다 끼우신다고 보시면 돼요. 간단해요. 이것도 이거 똑같이. 너무 쉽죠?
앞쪽에, 앞쪽에는 샤워 그 호스하고 똑같은 형태거든요. 여기 이제 고무 패킹을 끼우고 조여보세요. 이 정도 남았을 때 벌써 빡빡하게 돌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헐거워요. 그럴 때는 하나 더 끼워도 돼요. 고무 패킹을 하나 더 끼워도, 왜 여유분이 하나 있었으니까. 이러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기본적으로 설치돼서 나오는 건데, 변기에다가 변기 이쪽 그 지금 이거 이 변기는 이거 원형 변기에 원형 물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게 걸리지가 않아요. 이거를 샀어요. 이걸, 이거를 샀어요. 이거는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당기면은 붙어 있는 거. 이거는 어, 샤워기에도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제 놓으시면 돼요. 물 틀어볼게요. 한번 볼까요? 아, 좋은데요? 멀리도 가요. 자, 구석구석까지 손이 안 닿는 곳까지 다 됩니다. 또 변기 뒤에 우리 손이 안 가죠? 이런 것도 다 되고요. 다 쓰고 나면은 이거를 잠가두세요. 왜냐면 세면대 물을 쓰면 이렇게 흔들려요. 어, 평상시에는 이 밸브를 열어놓게 되면 여기에 물이 꽉 차 있는 거가 되고 수압으로 계속 힘을 받게 되는 거니까 어, 나중에 약한 부분, 고무 패킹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물이 셀 수 있으니까 항상 쓰고 나서는 잠궈 주세요. 물 빼주면 더 좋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만 해놓으시면 끝! 오늘 영상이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저씨티비는 좋은 영상, 유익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